마지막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 질문하면서 약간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죠.
특검법 의결.
10일 날 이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재의결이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이제 통과할 것이냐, 통과 못할 것인가 이건데,
이거 어렵다. 아니, 나는 답을 내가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남들이 나랑 어떻게 생각해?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다.
맞아요.
진짜. 예. 풀어보시죠 한번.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맞히는 퀴즈입니다.
먼저 당신의 의견을 묻는 질문이 주어지며 질문에 대한 의견을 투표하게 되는데요.
그런 다음 자신과 같은 선택을 한 사람들이 몇 퍼센트일지 추측에 입력해 주세요.
점수는 오차범위 20% 내외로 투표 결과에 근접할수록 높게 부여됩니다. 다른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맞힐 수 있는 게임.
동의율 퀴즈에 참여해 보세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게, 공감한다는 게 참 어려운 겁니다.
예.
내 방식대로 세상을 규정하고 내가 그걸 이해했다고 때로는 오해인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이 부분은 이거 잘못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쉽지 않은 부분이.
반대로 해가지고 이걸 퍼센트를 하면 되는 거죠. 1번을 고르든 2번을 고르든 이게 묘미가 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이거, 그러니까 진짜 국민의힘은 다음 주가 거의 이제 당의 운명이 달려있다고 저도 개인적으로 보는데,
근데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표를 받고 그 다음에 투표를 하고 거기에
뭐 그거 있더라고요. 뭐, 예, 투표를 안 하면, 예, 넣지 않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넣는 거죠. 넣는 건데 거기에 도장을 안 찍고 넣는 거죠.
그냥 기표를 안 하고, 어디든.
그렇죠. 기표를 안 하면 기권이 돼. 기권.
가부 자체를 안 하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단체로 참석을 안 하면 전체 파이의 3분의 2가 줄어들잖아요.
그럼 무조건 통과죠.
그럼 무조건 통과되니까 저희가 들어가서 참석은 해요.
<laughs> 아, 예,
근데 속에 들어가면 이 사람이 뭐 할지 모르잖아.
예.
그러니까 다 안 들어가. <laughs> 표는 받고 그리고 곧장 넣는 거죠.
욕먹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욕은 먹더라도 이게 저거잖아요.
어, 예.
당론이잖아요.
당론으로 채택하나요?
할 것 같은데요.
아, 의총을 어차피 할 거니까 다음 주에 아마 당론으로.
예, 의총을 하니까 이건 우선 이거는 당론입니다. 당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당,
그럼 만약에 당론으로 한동훈 대표가 이걸 당론으로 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뭐 그 안에서 되는 거죠. 알아서 하는 거죠.
근데 한동훈 대표가 의총을 들어갈 수가 있나요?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러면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걸 당론, 원래는 들어갈 수 있는데.
의총 못 들어가나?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굳이 못 들어가게 하진 않아요. 왜냐면 상임위 때도 보니까 돌아다니면서 인사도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예, 원래는 할 수 있는데 또, 그래서 12월 10일 날 정말 다음 주 가장 큰 뉴스는 저는 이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때문에 엄청 긴장감이 고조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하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꽃놀이패죠.
다음 주 화요일이네요.
10일 날이
그렇죠. 오늘이 3일이니까. 그렇죠?
오늘 다음 주 이 자리에서 저희가 열심히 얘기하겠네요.
다음 주면 결과가 나오겠네요. 이제 국민의당 국민의힘 깨졌습니다. <laughs> 아니면 다행히 넘어갔습니다. <laughs> 이 결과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시사 프로그램들이 또 먹거리는 하나, 일단 요리는 하나 올라와 있네요.
네.
보니까.
맞습니다.
예.
12일 날은 조국.
12일 날, 다음 주 또 조국 대표 선고가 있네요.
예, 다음 주도 저희 바쁠 거예요.
아, 그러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러겠네요. 진짜. 그 다음 주는 또 19일 날은 이화영 씨 항소심 선고가 있어요.
연기된 거.
예, 목요일 날 선고가 예정돼 있어서, 예, 저도 벌써 그날 오후부터 이제 그냥 안 나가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고정이 아닌 프로그램인데 섭외가 미리 오더라고요.
미리.
그래서 거길 좀 나갈 것 같기도 하고, 공평하게 <laughs> 다뤄주시라는데. <laughs> 저는 민주당 시각 많이 얘기해 드리고 있어요.
좀
제가 민주당은 아니지만, 예.
시사적인 공평하게.
시사적인 걸 공평하게 다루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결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30대에서는 통과 못할 곳이 되게 많고,
나머지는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30대가 많아요.
아, 그래요?
느낌상. 그렇다면 3대 7 정도? 저는 못할 거에 좀 세게 해서 90이라고 그러는데, 제 생각이 옳은 게 아닌데 항상 이게 공감을 한다고 하는데도 은연중에 제 생각에서 참.
<laughs> 그렇죠. 이게 정말 이 동일 퀴즈의 재미인 것 같아요. 이게 내 생각과는 생각보다 또 공감하지 않으신 분도 많고, 아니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공감하시는 분도 많다라는 거 한번 성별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이 훨씬 더 통과 못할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지?
그러네. 그렇다면 이게 전체를 봤을 때 확 줄면 남성이 많다는 거죠.
전체에 한번 봐보시죠.
그렇죠?
예.
확 줄면 4대 6 나올래나?
한번 봐보실까요? 오, 그러네요. 거의.
여성이 꽤 오늘 많이 들어오셨나 봐요.
네, 예.
여성분들이.
오.
여튼 저는 공감에 실패했습니다.
<laughs>
울고 있어요. 저 오늘
아, 쉽지 않았어요.
되게 점수가 저는 짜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좀 <laughs> 따뜻하게 맞아야 돼.
우리가 2대 2인데. 2대 2인데.
<laughs>
<laughs>